안녕하세요. 목요일에 함께하는 강원도가 좋다 만나고 싶었습니다 시간입니다. 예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우리 민족의 소리, 바로 민요죠. 그중에서도 강원도를 대표하는 동부민요, 그 동부민요의 가치를 꾸준히 연구하고 또 보존하기 위해 애쓰고 계신 분을 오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동부민요 보존회 변기영 회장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
제가 동부민요에 대해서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정확히 어떤 민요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네. 동부민요의 우리나라 민요는 민요마다 특징이 있는데요.
네.
대개 이제 권역별로 또는 언어에 따라서 구분하기도 합니다.
네. 네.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그 태백산맥 동쪽 지역의 민요를 동부민요라고 합니다.
아, 그렇게 길게 쭉.
네, 네.
예. 그리고 또 그러면 그 서쪽 지방은 어떤 민요, 어떤 민요가 있죠?
황해도, 평안도 지역에 서도 민요가 있고요.
네.
또 경기, 서울, 충청도 일원에 우리 경기 민요가 있고요.
네. 아, 아, 그렇군요.
네, 그다음에 호남 지역에 남도 민요, 제주도 민요 이렇게 5개 권역별로 분류를 하죠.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동부민요의 특징이 뭐가 있을까요?
메나리조라고 하죠.
메나리조요.
네네.
네. 어떤 겁니까, 그게?
매라는 게 산매자, 산에서 놀이를 하면서 만들어진 소리라는 뜻인데요.
음. 네.
놀이를 했겠습니까, 예전에? 산에서.
주로 뭐 일을 하셨겠죠?
그치, 노동 현장에서 만들어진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소리들이죠.
네. 네.
네.
그러면 뭐 특징이 있다면 어떤 뭐 조금만 들려주시면.
메나리조.
예.
예, 정선아리랑에 우리 동부민요의 백미라고 할 수 있고, 강원도 민요 한오백년 강원도 아리랑 정선아리랑 아주 동부민요의 백미죠.
네. 어. 네.
라솔미예요. 그 메나리 조가.
네. 예.
억수장마질라나, 억수장마질라나.
음.
아, 요 끝에 음. 아, <laughs> 어쩜 그렇게, 맞습니다.
한숨 쉬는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러면 서양 음악으로 만약에 저희가 표현을 하자면 단조가 되겠군요.
네. 예, 단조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군요.
애잔하고, 예.
좀 슬프고.
슬프고.
야, 그렇군요. 조금 전에 정선아리랑 들려주셨는데 그 대표적인 곡 중에 또 한오백년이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네. 그쵸. 한오백년.
그것도 한번 좀 들려주시겠어요? 한 소절만? 예.
한오백년 강원도 아리랑.
예.
<clears throat> 아, 한숨입니다. 그야말로.
아, 네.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한 500년 사자는데 웬성화요.
와, 이 박수를 치기보다 이렇게 고개를 숙여야 될 것 같은 그런, 와, 뭐랄까, 이 애잔하고 슬프고 정말 그러네요, 이 동부민요가.
네. 그쵸.
네.
제대로 좀 했으면 잘했을 텐데 목도 좀 까고.
아니요, 아주 멋있었습니다. 근데 그 변기영 회장님께서는 국악을 처음 해야 되겠다.
<laughs> 예. 네.
또 특히나 동부민요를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게 된 계기가 따로 있으셨어요?
물론 있죠.
네.
저는 처음에는 사실은 고등학교 3학년 때 서양음악을 하려고 서울음대 안영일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네. 아. 네네.
근데 여건이 제가 안 되니까 그걸 할 수가 없었고, 사실은 저는 그 민요를 할 수밖에 없을 정도로 운명적으로 타고난 것 같아요.
아. 네. 네.
어렸을 때 보니까 저희 집에 거문고 판이 항상 그 잘 보관돼 있었어요.
아.
증조부님이 하시던 것.
아, 그러셨군요.
예, 그 다음에 또 저희 바로 할아버지께서 진짜 아침 저녁으로 퉁소를 부르시고 또 멀리에서 오시는 손님들이 항상 많으셨거든요.
네. 아.
항상 시조를 하세요.
네.
또 저희 친정아버님도 마찬가지셨고.
아, 그러셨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도 어려서부터 저절로 이게 아주 젖어 있었던 거죠.
그렇군요.
예.
이 가족적인 분위기가 국악을 할 수밖에 없었군요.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네네.
근데 처음에는 모든 일이 많은 어려움이 따르잖아요. 특히 동부민요 이렇게 전공하시고 국악 전공하실 때 어려움이 있었다면 어떤 어려움이 있었어요?
어렵죠. 많았습니다. 원래 저는 그 돌아가신 묵계월 선생님께 경기민요를 이수했어요.
예. 네.
중요무형문화재 제57호 이수자.
어.
강원도 사람으로서는 제가 최초입니다. 여기서 활동하는 사람으로서는.
네. 네.
근데 그 소리를 하고 났는데 성에 안 차요.
어.
왜 그런가 도대체 이게 뭔 소리인가 그런 갈등을 많이 겪게 됐죠.
음.
나중에 보니까 어렸을 때 들었던 상여 소리, 동네에서.
아, 네네.
그리고 이제 또 우리 머슴 할아버지가 하시던 소모는 소리, 이런 것들이 저한테 있었던 거예요.
음. 네.
그 그리워하는 마음이. 그걸 찾아보니까 동부민요인 거예요.
그러셨군요. 음.
그래서 하게 됐는데 동부민요를 가르쳐 줄 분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경상도까지 찾아 내려갔죠.
아.
그 선생님께서 저를 보고 처음에 그 산속에 있는 초막에서 살아야지 소리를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음. 아, 일종의 뭐 득음하는 과정 뭐 이런 건가요, 그러면?
아유, 뭐, 그거 지금보다도
그냥 뭐 간을 키우는 건가요? 그러면 뭐 시쳇말로?
그런 거 맞아요. 절 보고 편하게 사는 것 같다고 소리에 한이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거기서 살으라는 거예요.
예, 예. 아하. 네. 아.
그래야지 소리를 가르쳐 준다고 하시니까.
네네.
그 깊은 산 속에서 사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그것도 여자의 몸으로 얼마나, 예.
아유, 정말 저는 또 시키는 대로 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밤에 그 짐승 소리, 또 눈이 오거나 할 때 밖에 나가보면 마당에 제 손뼘보다 더 큰 짐승 발자국 까뜩이에요.
네. 아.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네.
자다가 또 벽이 무너지질 않나.
아하.
세상에 여긴 민가도 없어요. 저 혼자 거기서 지내는데 주변에 또 무덤이죠.
음.
상여 소리 혼자 공부할 때 정말 귀신이 나오는 것 같이 무서웠었어요.
그 몇 년이나 산속에 계셨던 거예요?
그 이제 처음에는 오래 있다가 나중에 들락날락 했는데 제가 경주에 있었던 게 토탈 한 7년 정도 있었어요.
네. 네. 그렇군요.
그동안에 거기서 많이 살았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직접 이렇게 민요 현장을 찾아서 체험하시면서 이제 소리를 배우셨군요.
네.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일가를 이뤘다고 할까요?
네.
그렇게 되신 후에는 국내 공연뿐만 아니라 해외 공연도 많이 다니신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디 어디 가셨어요?
네. 많이 했죠. 일단 뭐 일본, 중국은 아주 많이 갔었고, 미국, 프랑스, 또 그 바티칸에 가서 공연한 적도 있고, 호주라든가 대만, 뭐 하여튼 굉장히 여러 군데를 갔었기 때문에,
네. 네. 아. 네.
예.
아.
그 참 다니면서 여러 가지 그 좋은 일도 많이 있었습니다.
네.
예.
그 재밌는 일도 많았을 것 같은데 어떤 일이?
재밌는 일도 많고 힘든 일도 많이 있죠.
예, 기억에 나시는 일이 뭐 있으세요?
예, 호주에 가서 공연을 하는데, 아니 호주 사람들은 한국말 모르지 않습니까?
네. 네.
그 제가 상여 소리 하는데 막 울어요.
그 소리로만 듣고요?
네. 그러니까 저 세계적인 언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악이.
이야. 아, 그렇군요.
그리고 또 그 호주 아이들한테 제가 호주에서 초중고등학교, 대학교까지 한 3, 4천 명 가르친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laughs> 우리 교포 2세들한테 가르쳤는데 끝나고 나니까 모두 따라 나와서 큰 마당 넓은 데서 큰 절을 해요.
아, 예.
얼마나 놀랬던지. 더 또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뭡니까?
호주 학교에서 장구를 가르쳐 달라는데 장구가 없잖아요.
네.
그다음 장구가 없어서 못 가르쳐 주겠다 했더니 밤새 한 4시간 거리에서 비행기로 실어왔어요.
네. 아, 그래요?
그래가지고 뭐 제약회사 그 큰 캔 있잖아요.
네.
그걸 두드리면서 가르쳤던, 아, 정말 대단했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예.
또 이렇게 민요 대중화에 안팎으로 크게 애쓰고 계신데 저희 KBS 춘천방송총국에서도 강의를 하고 계신다고요?
네. 네. 아, 근데 참 아주 저 굉장히 의미가 있는 일인데, 그 여기서 이제 문화 아카데미 한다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한 40개 정도 강좌하겠다고 이렇게 신청이 들어왔는데 그 중에서 1순위를 우리 동부민요를 선택을 해주셨잖아요.
예. 네. 네. 아. 네. 예.
너무 감사하죠.
오시는 수강생 중에 뭐 기억에 나는 분들은 안 계세요?
있죠.
네.
다른 분들보다 좀 한 분 참 특별한 분이 있는데 81세 되신 분이에요.
네. 하하.
그분이 이 민요를 배우려고 1시간을 버스를 타고 오시는데 마음이 설레서 밤에 잠이 안 오신대요.
그래요.
네.
참 그런 분들 가르치는 재미도 참 좋으시겠어요.
<laughs> 네.
예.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이렇게 국악 지금 이제 쭉 하시면서 제일 기억에 남는, 아, 이분을 만난 건 내 인생에 있어 내가 국악하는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됐다는 분이 계시면 어떤 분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제가 제일 처음에 경기민요 스승인 묵계월 선생님이시죠.
묵계월 선생님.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저희 조상님들께 감사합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laughs> 그 동부민요 합창단 또 만드실 뭐 계획도 있으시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주 제가 처음 그 생각이 민요 합창단을 꼭 만들고 싶었었어요.
네. 네.
근데 이게 민요는 거의 이제 그 화성이 없고 단성부라서 좀 어렵고 이게 이론을 또 많이 해야지만 되는데 제가 이제 경기민요도 전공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동부민요 했죠.
아.
범패도 했죠. 어린이 국악도 했죠.
네.
저 북도 치고 춤도 잘 춥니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 한번 좀 멋있게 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러세요. 네. 그렇군요.
예.
그 민요 합창단 좀 어렵을 것 같은데 일반인들 얼마나 민요를 배우면 그렇게 합창단이나 조금 할 수 있게 됩니까?
네. 어렵게 생각하면 어려운 거고요.
네.
또 쉽게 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뭐, 그 얼마라는 것 딱 이렇게 개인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일단 저하고 자주 만나시면 됩니다.
아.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제가 그 민요를 살짝 한번 배워봤는데 저는 그것도 안 되더라고요.
네.
밀양아리랑이었나? 어디 아리랑이었나? 진도 아리랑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아리, 아리랑, 쓰리, 쓰리랑, 아라리가 이게 안 되더라고요, 저는.
아, 그게 이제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laughs> 어렵던데요. 아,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지 언어에 따라서 억양에 따라서 그 굉장히 그 다르기 때문에 그 호남 지역 분들은 그걸 저절로 잘하죠.
네. 아, 네. 아, 그게 또 이 성조라든지 이런 사투리의 음에 따라서 또 배울 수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러면요, 그러면요. 네, 네.
동부민요 이렇게 딱 보존회장 하시면서 앞으로 이 목표는 꼭 이뤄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시다면.
네. 아, 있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운명적으로 예, 동부민요를 하다 보니까 운명이라는 말을 지금 표현을 했는데 이 소리라는 것, 우리는 노래라고 안 하고 소리라고 합니다.
네. 네, 네.
후학들을 위해서 이거는 정말 앞으로 몇 년이 이어져 나가야 되는데 이게 제도권에 들어가야지만 보존이나 전승이 쉽습니다.
네. 아, 그럼 뭐 무형문화재 이렇게.
네. 그렇죠. 이 소리를 제도권에 넣어야지만 저 혼자는 어렵지 않습니까?
네. 음. 네.
그게 가장 중요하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우리 소리는 우리 민족의 정신이에요.
네.
그 안에 모든 우리 선조들의 또 우리들의 정서, 문화, 생활 뭐 모든 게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라가 흥망성쇠는 그날의 음악을 보면 안다 그랬어요.
네.
공자님께서 말씀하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우리 민요를 배우는 그 많은 사람들이 몸과 마음이 치유가 되는 걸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네.
그래서 서양 음악도 중요하지만 내 나라 음악들을 우리 민족 모두가 다 했으면 좋겠어요.
네.
예.
그렇군요.
예.
앞으로도 많이 좀 애써주시고요. 우리 동부민요가 꼭 문화재 등록이 되길 저희도 바라겠습니다.
네. 예.
오늘 바쁜 일정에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 변기영 명창을 모셔서 얘기를 듣고 보니까요. 이런 말이 생각이 납니다. 전쟁보다 힘이 강한 게 있다면 바로 음악이다. 그중에서도 이 사람의 마음을 하나로 이어주는 힘이 있는 우리 민요에 대한 관심이 더욱더 높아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강원도가 좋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